근원, 샘물의 근원이 이 위치는 좋지만 이 물이 좋지 못해요. 물이 깨끗한 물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식물들도 잘 자라지 못하고 나무가 있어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 거죠. 그런데 이 엘리사 선지자가 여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서 내게로 가져와라. 그리고 그 소금을 이 물 근원에 뿌리게 되어집니다. 그러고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사 선지자에게 능력이 있는 게 아니고 그 새 그릇, 소금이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뭐라고요? 내가 이 물을 고쳤다. 하나님은 출애굽기 15장의 말씀에도 뭐예요? 이 모세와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너고 광야로 들어갔는데 수르 광야 사흘길을 가는데 물이 없어요. 물을 찾았는데 그 물이 써서 마실 수가 없어요. 마라에 쓴 물을 만나게 되는 거죠. 백성들은 죽겠다 그러고 모세를 어떻게 하려고 하는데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한 나무를 지목하게 하시고 그 나무를 가져다가 물 근원에 던지니까 물이 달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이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여호와 라파, 나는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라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내신 그 장면과 거의 유사합니다. 지금 이 엘리야와 엘리사는 이 마지막 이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회오리 바람으로 이제 승천하게 하시고 하나님 데려가시는 그런 장면인데, 바로 그곳에서 이 2장에서부터 시작을 하면 이제 길갈에서 베델에서 또 여리고로 요단으로 이렇게 여러 지역을 순회하고 그곳에 있는 여러 선지자의 생도들도 만나게 되어집니다. 근데 이 지명이 굉장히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길갈은 어떤 곳입니까? 바로 이스라엘이 이 길갈, 요단을 건너서 넘어와서 이 길갈에서 할례를 하고 유월절을 지키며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만나가 그치고 그 땅에 열매를 먹었던 장소가 바로 길갈이에요. 그리고는 이제 베델로 가지 않습니까? 베델은 여러분 창세기 28장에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던 장소. 형 에서를 떠나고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받고 밧단 아람으로 가는데 돌베개하고 잠을 자는데 그곳에 하늘의 문이 열리고 하늘로부터 사닥다리가 내려오고요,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며 말씀을 주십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지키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고 네가 이 땅으로 돌아오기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바로 그곳이 베델이었어요. 벳엘. 그래서 하나님의 집. 그런데 이곳은 이제 여로보암으로 말미암아 우상 숭배의 본거지가 되고 금송아지 우상으로, 그리고 이 비슷한 제사장들 자격도 안 되는 그 사람들을 세워서 절기를 지키며 영적으로 타락하고 아주. 그래서 두 번째 표적이 뭐였어요? 베델에 엘리사가 갔는데 대머리여 일어나라, 대머리여 일어나라. 그러니까 뭐예요? 엘리야는 이 낙타 털옷을 입고 가죽띠를 띠고 그런 좀 독특한 외형이 있었잖아요. 근데 엘리사는, 그 제자 엘리사는 좀 머리가 없었던 것 같아요. 대머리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너도 네 스승 엘리야처럼 한번 올라가 봐 하면서 이 하나님의 종, 여호와의 종을 무시하고 조롱하고 멸시합니다. 그때 어떻게 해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를 하니까 암사자 두 마리가 나와가지고는 42명을 죽입니다. 청년 아이들, 12명에서 한 30살쯤 되는 젊은 아이들을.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종을 무시하는 거, 하나님의 종을 조롱하는 거, 하나님의 권위에, 하나님의 이 주권에 반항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두 가지 표적이 딱 시작이 돼요. 그래서 이제 엘리사의 사역은 생명과 치유와 구원과 회복의 사역이 될 것이다. 여리고의 샘의 물 근원을 치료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역사로. 그리고 또 뭐예요? 이 베델에서의 이 우상과 그리고 불신앙, 불순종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사역이 지금 어떻게 갈런지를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인생에 누구를 만나느냐가 중요합니다.
지금 엘리사가 이런 기적과 이 표적의 역사를 이루는 건 그의 스승 엘리야를 만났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열왕기상 19장에 뭐예요? 하나님이 택하셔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시는데 가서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선지자로 삼으라는 거죠. 근데 엘리사는 그때 12 겨리소, 그러니까 12마리, 24마리의 이 소들이 결의를 해가지고 밭을 가는 굉장히 부잣집의 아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버리게 하시죠. 그걸 불살라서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고 아버지께 가서 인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엘리야를 따르는 그런 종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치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배도 버리고 아버지도 버리고 종들도 버리고 그렇게 예수님을 따랐던 것처럼 그 엘리야와 엘리사의 만남이 시작됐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누구를 만나느냐? 정채봉 작가 5종류의 만남을 이야기하는데 생선 같은 만남이 있대요. 처음엔 싱싱하지만 금방 상하고 비린내가 나는 만남이다. 생선처럼 시기 질투하고 싸우며 원한만 남기는 만남. 둘째, 지우개 같은 만남. 아무 의미 없이 곧 기억에서 지워지는 시간만 아까운 만남. 셋째, 건전지 같은 만남. 쓸모 있을 때는 들고 있다가 필요 없어지면 멀어지는 수지 타산적인 만남. 넷째, 꽃송이 같은 만남. 화려하게 피지만 금방 지고 마는 끝이 안 좋은 만남. 다섯째, 손수건 같은 만남. 슬픈 데는 눈물 닦아주고 힘이 들 땐 땀을 닦아주고 서로 의지하는 아름다운 만남. 여러분, 이런 만남 중에 가장 중요한 만남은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 인생이 바뀐 거예요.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 인생이 바뀐 거예요. 저와 여러분, 예수를 만나 인생이 바뀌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만나 축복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 만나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베델에서 야곱을 만나 주실 때 그가 이스라엘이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하나님이 다윗을 만나고 다윗이 하나님을 만나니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잠언 27장 17절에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냐. 내가 만나는 사람이 누구인지. 여러분, 학생들은 선생님을 잘 만나.
목사는 교회를 잘 만나고, 목사는 성도들을 잘 만나고, 성도들은 목사를 잘 만나요. 저는 잘 만난다는 줄 믿습니다. 저는 너무 잘 만나서 너무 행복하게, 너무 감사하게, 너무 은혜로 하나님 앞에 목회하고 있음을 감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을 꼭 만나시고 이곳이 바로 베델이 되고 이곳에서 성령을 경험하고 예수님의 은혜와 십자가를 경험하는 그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요, 두 번째 뭐예요? 오직 성령의 은혜를 구하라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도 여러분 열왕기하 2장 9절에 보면 엘리야가 이제 하늘로 승천하기 전에 엘리사에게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지금 나를 데려가실 것 같은데 내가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너한테 어떻게 해야 될지 네가 구하라. 그러니까 엘리사가 당신의 성령이 원하시는, 성령이 하시는 역사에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이 갑절은 두 배의 영성이라기보다도 이제 장자에게 주시는, 그래서 마치 아버지 엘리야가 그 사역했던 것을 아들 엘리사가, 영적 아들이 계승해서 계속해서 해나가는 그런 의미를 말하고 있는데, 여러분 지금 엘리사가 영적인 은혜를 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을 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많은 기도 제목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성령을 구하시길 축원합니다. 아버지가 자식이 빵을 달라 하면 돌을 줄 자가 없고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자가 없어요. 근데 악한 아버지라도 자식들에게는 좋은 것을 주려고 한단 말이죠. 근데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오늘 성령을 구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구하시길 축원합니다. 세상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탐심의 욕심은 내려놓으시고 영적인 욕심을 가지시고, 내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내 축복을 받고 싶다. 내가 남들이 경험하지 못하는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 성령의 역사로 치유의 역사를 경험하고 싶다. 영적인 욕심이 있으셔야 돼요. 이게 야곱의 욕심이에요.
내게 축복해 주지 않으면 내가 떠나지 않겠습니다. 당신 놓지 않겠습니다. 야곱은 이미 큰 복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오직 하나님을 구하고 있는 거죠. 오직 하나님의 성령을 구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은혜가 아닌 은혜를 주시는 분, 선물이 아닌 선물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붙드는 거. 내 모든 축복과 내 모든 은혜, 내 모든 역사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으니 나는 하나님만 붙들고 가겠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만 구하겠다라고 기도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절박하게 간절하게 가난한 심령으로 오늘 하나님을 구하시고 성령을 구하시고 그 능력으로 응답 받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유일한 도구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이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니 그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으셨습니다. 오늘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교회와 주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실 줄 믿습니다. 내게만 주시는 말씀, 나만 듣게 하시는 말씀, 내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살아있고 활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여러분, 오늘 엘리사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는데 그 말씀 그대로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할렐루야, 고치다, 라파, 치료하다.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제는 더 이상 다시는 죽음도 없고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살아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치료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회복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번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영과 혼과 육이 사는 거룩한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기 때문에 거짓말하지 아니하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어요. 말씀하신 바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 눈이 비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다시 그리로 돌아가지 않고 내린 비는 땅을 적시고 소출이 나게 하고 싹이 나게 하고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하나님의 말씀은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모든 형통함을 이룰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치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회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원을 이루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붙들고 성령을 구하세요. 마지막 날에 이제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는데 아비들이 꿈을 꾸고 자녀들이 환상을 보고 청년들이 예언을 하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친구 따라 강남 간다 그랬죠? 오늘 그런 분이 한 분 계신 것 같아요. 친구 따라서 대구 신흥교회 오셨어. 친구 따라서 대구 신흥교회에서 생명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누구와 동행하고 누구를 따라갈 것인가? 엘리사는요, 끝까지 엘리야를 따라갔어요. 야, 여기 머물러 있어라. <laughs> 내가 좀 갈 테니까, 나 혼자 있을 테니까 너 여기 좀 머물러 있어. 내가 끝까지 <laughs> 당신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당신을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붙들어야 될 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를 끝까지 붙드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끝까지 붙드셔야 돼요. 내게 주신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세요. 그 말씀의 역사로 생명과 구원의 은혜에 나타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쓸데없이 이 50명의 제자들은 뭐 하죠? 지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지금 엘리야를 지금 회오리 바람 가운데 불말과 불병거로 승천하도록 하셨는데 이 50명들은 뭐라 그래요? 우리가 좀 하나님의 성령이 하시다가 영빨이 떨어지거나 능력이 떨어지면 엘리야가 어디가 떨어지든지 뭐 골짜기 떨어지든지 뭐 이런 일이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찾으러 가겠습니다. 가지 말아라. 찾으러 가겠습니다. 가지 말아라. 근데 민망할 정도로 우리가 꼭 찾아봐요. 용감한 사람 50명 있으니까 찾으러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 가라고. 사흘을 뒤졌는데 아무것도 발견, 겉옷밖에 발견을 못해요. 여러분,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역사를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돼요. 쓸데없는 거 찾아다니지 마시고, 예? 쓸데없는 거, 시간 낭비하고 돈 낭비하고 어디에 오면 돼요? 하나님께로, 예수님께로, 교회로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고 아멘 좀 하이소. 쓸데없는 거 붙들고 쓸데없는 거 찾으러 다니고 쓸데없는 돈 쓰지 말고 쓸데없는 거. 오늘 말씀 붙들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예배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시는 거룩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령을 의지해서 기도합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주 앞에 나가는 그 시간, 성령으로 충만한 역사로 치유와 회복과 구원과 생명과 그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거룩한 이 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마지막 날 하나님 약속하신 성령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오늘 그 약속을 붙들고 우리 찬양하며 성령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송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치유됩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의.